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9장 27절로 31절의 말씀을 맹인에게 던진 우리 주님의 질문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두 번째 요점을 우리가 읽고 묵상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질문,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이 질문은 예수님을 믿는 그들의 믿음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에 달려 있다고 스펄전 목사님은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구원의 문제, 다른 사람이 가진 문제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하실 수 있다고 믿으면서 정작 자신의 문제에는 확신이 없고 또 그런 불신자가 되어 있지는 않는가 스스로에게 물을 것을 우리들에게 권면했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요점의 나머지 부분과 세 번째 요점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교 본론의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어떤 사람은 슬프게도 내 마음은 너무나 굳어 있어 라고 탄식할지 모릅니다. 그리스도께서 능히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하실 줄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화강암 같이 굳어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그러한 경우에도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한순간에 부드럽게 녹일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마치 바닷바람과 물결같이 정함이 없이 흔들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한 경우에도 여러분은 그가 능히 여러분을 확정된 마음의 소유자로 만드시고 여러분을 영원한 반석 위에 세우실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만일 여러분이 그를 믿는다면 그가 여러분을 위하여 그 일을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에 따라 그 일이 여러분의 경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나 저는 여기에 곤란한 요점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그리스도께서 다른 이들을 위하여는 능력 행하심을 믿는 대로 생각을 돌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에 대하여는 여전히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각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요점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 각자를 붙들고 상세하게 말하며 실질적인 시금석에 여러분 자신을 시험해 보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 일 할 줄을 내가 믿느냐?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니, 주께서 오늘 나를 구원하시려 한다면 아마 주 예수께서 행하신 일 가운데 가장 기이한 일이 될 거야 라고 말입니다. 주께서 그 일을 능히 하실 줄을 믿습니까? 지금 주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그 일을 하실 줄 믿습니까? 우리 주님 예수께서는 이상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식입니다. 그는 전에 이적을 행하셨던 분이셨습니다. 여러분은 그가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그 일을 능히 하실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습니까? 그 일은 바로 여러분의 구원을 위하여 필요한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가진 능력은 놀랍습니다. 주 예수님을 향하여 가진 그 믿음의 능력 말입니다. 한 영혼이 예수님께 저는 주께서 저를 구원하여 주실 줄 알아요. 나의 주시여, 저는 주께서 구원하실 줄 알아요. 그래서 저는 주님을 믿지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어찌 여러분을 뿌리치시겠습니까? 그분은 그러한 영혼에 대하여 그렇게 냉정한 자세를 가지실 수 없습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6장 37절에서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때로 그 점을 예증하기 위하여 한 예를 들곤 합니다. 이야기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는 어느 곳에서나 믿음이 어떻게 이기는지를 보여줍니다. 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제 집의 정원은 푸르게 보이기는 했지만 실은 보호시설은 형편이 없었습니다. 그 정원에는 울타리가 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웃집 개가 우리 집 정원을 자주 들락거렸습니다.
그것이 우리 정원에 피는 꽃에 유익될 일이 없으니 한 번도 저는 그 개를 정중하게 맞은 적이 없습니다. 하루는 저녁에 가만히 걸어가서 개가 하는 행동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다가는 막대기를 던져서 자기 집으로 가도록 쫓았습니다. 그러자 그놈이 제게 어떻게 대하였는지 아십니까? 그 녀석이 돌아보더니 꼬리를 치며 아주 즐거운 표정으로 제가 던진 막대기를 물고서는 제게 가져와서 제 발 앞에 놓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놈을 때렸겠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괴물이 아닙니다. 제가 그놈의 등을 쓰다듬어 주면서 언제라도 원하면 오라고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놈과 저는 금방 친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놈이 나를 믿고 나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자, 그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지만 죄인이 그리스도를 믿는 개념이 바로 그것입니다. 개가 사람을 신뢰함으로 사람을 이긴 것과 같이 가련한 죄인도 사실은 주님을 믿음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주여, 나는 가련한 개와 같은 죄인입니다. 주님은 나를 쫓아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기에는 너무나 선하신 분이심을 믿나이다. 나는 주께서 나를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나이다. 나는 구원을 받든지 구원을 받지 못하든지 오직 당신께 나를 맡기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그러한 식으로 믿는다면 여러분은 결코 구원을 얻지 못한 상태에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는 사람은 내가 이 일 할 줄을 믿느냐라는 물음에 대하여 그러하오이다 라는 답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길을 흔연히 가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 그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셋째로 그 질문은 매우 이치에 맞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주목하여 봅시다. 내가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자, 잠시 저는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질문을 던지신 것은 매우 합리적이었다는 것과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에게 종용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치에 맞는 것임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만일 내가 이 일 할 줄을 믿지 않는다면 어째서 나를 따라왔느냐라고 말씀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이들 중 많은 분들이 예배당에 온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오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여기 오기를 좋아합니까? 무엇하러 여기에 오는가요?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없는 구주를 찾으러 오십니까? 여러분은 어리석게 여러분이 믿지 못하는 일을 찾고 있습니까? 저는 자기가 믿지 않는 의사를 찾아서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병자 같은 그런 미치광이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대한 어떤 믿음도 없이 오늘 여기에 왔습니까? 다른 때에도 믿음이 없어도 자주 여기 옵니까? 만일 예수를 믿지 않으면 여기에 무엇하러 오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정말 여러분은 앞뒤가 맞지 않는 사람임에 틀림없죠. 자, 다시 이 맹인들은 자기들의 눈을 뜨기 위하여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기도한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만일 그들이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치료하실 수 있음을 믿지 않았다면 그들의 기도는 정말 우스갯소리에 불과했습니다. 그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이것 좀 해달라고 요구하겠습니까? 기도는 기도를 하면서 그 기도에 얼마나 많은 믿음을 쏟느냐에 따라서 그 기도의 진위 여부가 측정되지 않겠습니까? 자, 저는 여러분들 중에 어떤 이들은 어린 시절부터 내내 기도하는 습관 속에 살아왔음을 알고 있습니다. 밤에 자려고 할 때 어머니가 가르쳐준 기도의 형식을 되풀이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그리하는 것입니까? 어째서 여러분은 그분이 하시리라 믿지도 않는 일을 하여 주십사 하고 요구하는 것입니까? 정말 믿음 없이 기도하는 것 같이 이상한 모순이 어디 있습니까? 자, 더구나 이 맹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어째서 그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그렇게 고백하였을까요? 여러분 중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회중들 중에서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심하는 분은 아주 드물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감되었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셨고 죽으셨고 다시 당신의 영광으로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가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면 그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신데도 하실 수 없다고요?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속죄하시고 희생제물로 돌아가셨는데도 구원하실 수 없다니요. 아니, 여러분이 규범적으로 외우는 신조가 진정으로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신조를 작성하려 한다면 이렇게 써야 할 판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는다. 아니면 그가 죄를 위하여 충분한 속죄를 하였다고 믿지 않는다. 나는 그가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고 믿지 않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것이 바르지 않겠습니까? 자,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저 큰 낡은 성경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질문하는 것이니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서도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여러분, 그분은 여러분을 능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그분을 믿은 지 27년가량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분에 대하여 발견한 대로 그분에 대하여 말씀드려야 합니다. 어둠의 시간마다, 절망의 때마다, 제가 만난 모든 시련의 때마다 그분이 신실하고 진실하심을 저는 알았습니다. 제 목숨을 다하여 그를 신뢰할 정도로 그분은 미쁘시고 진실하십니다. 만일 제가 1000개의 목숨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1000개의 목숨을 다 드려 그분을 신뢰할 것입니다. 만일 제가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많은 목숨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저는 다른 구주를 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제가 가진 그 모든 목숨들을 다 묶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찔림당하신 그 사랑하는 손에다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영원히 붙잡아 주시도록 말입니다. 그는 정말 여러분이 신뢰할 만한 가치가 있으신 분입니다. 그분이 요구하는 것은 오직 여러분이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그가 능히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으심을 아시고 말입니다. 그분이 죽으셨음을 안다면 그분이 억지로가 아니고 자원하는 심정으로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그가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따라서 여러분이 행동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신을 그분에게 맡기십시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두 맹인이 예수님께서 이 일 할 줄을 믿지 않았다면 주님을 따라갔을 리가 없겠죠. 또 예수님이 치료하실 수 있음을 그들이 믿지 않았다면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스펄전 목사님은 이 말씀을 토대로 당시의 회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또 성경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고 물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질문은 오늘 우리들에게 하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성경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 정말 진실하게 주님을 믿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 주님의 능력을 진실하고 온전하게 믿고 있습니까? 스펄전 목사님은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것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셔서 우리 모두가 믿음을 따라서 행동하고 또 우리 자신을 주님께 온전히 맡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신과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온전히 맡긴 믿음의 삶, 그리고 믿음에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